아이오.
Go!
저희는 자유로움과 각자들만의 독특한 개성으로 예술활동을 하는 팀 마름모입니다. 마름모의 뜻은 모가 나고 각자 개성이 뚜렷한 친구들이 모여 평행한 관계를 유지한다는 뜻입니다. 저희는 모쩌라고 프로젝트와 해해 프로젝트로 나누어서 활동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름모의 아이디어 뱅크인 박소연입니다. 회의할 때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 머리를 떼굴떼굴 많이 굴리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름모에서 프로젝터인 강보성입니다. 마름모에서 회의를 하거나 작품을 작업할 때 팀원들에게 현실적인 조언을 많이 해요.
분장보이.
안녕하세요. 젊은 피 심정현입니다.
마름모에서.
안녕하세요. 젊은 피 심정현입니다.
마름모에서.
안녕하세요. 마름모에서 젊은 피 심정현입니다. 마름모의 평균 연령을 낮춰주고 젊은 피의 감성으로 언니 오빠들에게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은 존재라고 할까요? 스웩!
안녕하세요. 저는 마름모에서 요즘 아픈 수호신 고도형입니다. 전 마름모에 묵묵히 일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아버지.
안녕하세요. 마름모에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는 술PD입니다. 저는 마름모에서 부금 역할을 합니다. 니나노!
옷걸이로 상어를 만들었기 때문에 옷걸이에 옷을 감탄사로 둔갑해 만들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물놀이를 갔다가 상어에 대한 공포심이 생겼어요. 그날 옷장을 열었는데 마치 깜깜한 바닷속과 같아 옷걸이가 상어로 느껴졌어요.
해해해는 태양의 해,
웃고 있는 사람의 해,
바다의 해,
해파리 해로 해해 해해를 들었을 때 사람이 웃는 소리로 들립니다.
하지만 사람이 행복하려면
하늘, 땅, 바다, 생물이 모두 함께 조화롭게 살아가야 하며
사람들이 욕심만 부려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헤헤헤헤의 연작으로 지구온난화와 연관지어 지구의 기후가 변하면서
하늘에 있던 해파리가 하늘로 승천한다는 의미로 만들었습니다. 1편에 바닷속에서 설치를 하게끔 만들었다면
2탄의 헤헤헤헤는 지상에서 설치할 수 있게끔 만든 작품입니다.
끊임없이 플라스틱을 사용하는 사람을 일명 호모플라스티쿠스라 부르며 우린 그들에게 경각심을 주어야 하는 내용입니다.
그들이 심각성을 깨닫지 못한다면 무분별한 사용으로 인해 전 세계가 쓰레기로 물들어갑니다. 빨대를 이용해 세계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마름모를 표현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청춘들이 모여 활동한다는 느낌을 글리치 효과를 써서 우리의 열정을 표현했습니다. 또 마름모를 세상으로 꺼내는 역할을 하기 위해 기획했습니다.
지금 준비하고 있는 비읍디귿 비읍디귿은 바다 바다 바다가 부들부들, 이유는 빨대빨대입니다. 언니요.
핑핑이지 않을까요?
안방 아니겠습니까?
CO2?
쿠데타요. 어떡해.